Stop the battle within your soul. You know it's all in your head.
はい、こんにちは。
あ、すいません。
はい。
あ、今日は캠핑장利用。
あ、キャンプ場利用できますよ。
あ、はい。
はい。
あ、あ、一人。
えーっと、一人。一人。
うん。
テント張ります。
テントテント一つテント。
テント。一つ。はい、一つ。えーっと、自転車。
自転車、自転車。
うん。
うん、はい。
はい、じゃあ、サイト。
あ、おすすめのお願いします。
えうんうん。うーん。
あ、シャ、シャワーがどこですか？
シャワー、ここ、トイレ、シャワーあります。
シャワーどこ？あ、はい、はい。スリー。
ここ、ここに、スリー。
あ、はい、はい。
巻き替えます。
あ、 <laughs> 大丈夫です。
大丈夫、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laughs> 어렵게 어렵게 캠프장 결제를 했습니다. 이제 제 사이트를 찾아서 내려가 보지 말입니다. 기대되지 않습니까, 분대장님? 와, 진짜 좋다. 대박이다. 아, 너무 급경사. 여기 규모가 꽤 큰 캠핑장입니다. 지도를 보니까 구역이 꽤나 크던데 제 구역을 잘 찾아야겠습니다. 아, 아, 어제 비 많이 맞아서 텐트도 말리고 와야 되니까 오히려 잘 되지 않았습니까? 캠핑하는 게? <laughs> 네, 샤워장도 있으니까 샤워도 멀끔히 하고 아까 챙겨온 음식 먹겠습니다. 저 위에 음식점, 저 위에 음식점도 있었는데 가져온 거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내 위치 어디냐? 아하, 어, 삼 구역. 오케이. 오, 여기 올라와야 되는데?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나 모르겠네, 삼 구역이 어딘지. 대충 지도에서 봤을 때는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시 말입니다.
와, 여기가 제 자리 같습니다. 몰라. 난 모르겠어, 뭔지. 제가 선택한 사이트에는 전기가 없어서 전기를 추가하고 왔지 말입니다. 아기를 이 언덕을 올라갔다 왔지 말입니다. 아, 전기 추가는 오백 엔이고, 아, 자리 좋은데 내일 아침부터 여기로 올라올 생각하니까 아, 막막하지 말입니다. 문이 이거? 이거야? 우와. 아, 신발 벗고 들어가도 되는 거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아, 아, 어, 화장실. 어, 샤워. 아, 샤워, 나이스. 아, 축축해.
Rain is pouring down upon the memory of the storm. Worries in the hollows, regret is in the stone. But you are not, you're not alone. You are not, you're not alone. High upon the mountain, fathoms from the sound. Rising with the morning, or lost beneath the ground. You are not, you're not alone.
사실 책상 필요 없는데 저는 편집을 해야 돼서 그냥 마지못해 책상을 챙겨왔지 말입니다. 그래도 있으면은 좋습니다. 앉아서 편하게 밥 먹을 수 있고.
Lose out or break down in the cold.
먹고 샤워하겠습니다. 간도 적당하고 맛있습니다. 차가워도 맛있네요. 숙주도 있습니다. 어쩜 이렇게 일본은 편의점 음식 다 맛있습니까? 무슨 반찬 가게 수준입니다. 반찬 가게 수준. 와, 풍경 예술인데. 경치 좀 같이 보시지 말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일어나서 보십시오. 일어나서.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일어나서 보십시오. 허리 펴시고 고개 들으시고. 아, 다 일어나신 겁니까? 일어나서 경치 보십시오. 야, 좀 흐려서 그렇지 예술이지 않습니까? 그동안 못했던 충전을 이렇게 몰아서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데이터들도 옮기고 시간이 좀 뜨니까 씻기 전에 커피 한잔 하지 말입니다. 자, 제가 커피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가스 이런 거 안 챙기고 그냥 이렇게 고체 연료로 준비해 왔습니다. 크게 요리를 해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추워. 없지 말입니다. 이렇게 메가리가 없지 말입니다. 물이 끓을 것 같으십니까? 훈훈하지 말입니다. 컵이지 말입니다. 아까 마트에서 사온 드립백이지 말입니다. 김이, 김이 나고 있지 말입니다. <laughs> 먹겠습니다. 뜸 한번 드리지 말입니다. 아까 마트에서 이 앙꼬 찹쌀떡도 샀습니다. 아, 야, 분위기 죽이지 말입니다. 일단 커피 한 모금 하십시오. 자, 와, 살겄네. 난리가 났습니다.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한번 드셔보십시오. 딱이지 말입니다.
아, 내일은 조금 천천히 출발하겠습니다. 아, 나가사키 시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십 킬로미터 가야 되지 말입니다. 막 오십 킬로미터를 산을 막 넘어다니고 또 도착해서 편집도 막 한 여섯 시간 해야 되고 진짜 하루가 이렇게 바쁜지. 내일 모레쯤에는 같은 데서 이 박 하면서 좀 피로를 풀 예정입니다. 이거 먹고 샤워하고 오겠습니다.
Stop the battle within your soul.
오호! 오늘 저녁은 이렇게 텐트 안에서 먹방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마트에서 사온 음식은 낫또가 먹고 싶어서 낫또 이렇게 아침까지 먹을 수 있는 낫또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처음 보는 건데 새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계란찜 이거 사봤지 말입니다. 그리고 전에 샀던 라면 요것도 먹겠습니다. 명란 삼각김밥. 아, 이거는 가리비 관자 와사? 와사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물이 끓기 전까지 일단 낫또부터 에피타이저로. 낫또는 이렇게 실타래를 젓가락으로 말아주면 되지 말입니다. 이렇게 소스, 달달한 간장 소스지 말입니다. 맛있어 보이십니까? 콩이 조금 큰 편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낫또 코너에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사왔습니다. 어우, 된장 냄새도 좀 나, 납니다. 아, 콩이니까. 아, 오랜만에 낫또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물이 끓고 있습니다. 라면 좀 준비하겠습니다. 자고로 남자는 손이 빨라야 되지 않습니까? 낫또. 음, 짭짤하니 맛있습니다. 음, 음. 여기에다가 이 관자 와사를 담겠습니다. 오, 오, 어, 라면 요거 뜨거운 물 부었습니다. 관자와사. 이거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잘. 너무 환한가? 이거 관자와사입니다. 잘 보이나 모르겠네. 오, 떨어진다. 관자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 맛은 굉장히 조금 나고 맛있지 말입니다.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계란찜 먹어보겠습니다. 따뜻하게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건이 안 되니까 그냥 먹겠습니다. 오, 감칠맛이, 음, 새우도 있습니다. 음, 아, 이거 맛있지 말입니다. 음, 음, 차가워도 먹을만 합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소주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게 하쿠타케 소주. 거기서 제일 비싼 거. <laughs> 하쿠타케 소주를 저는 그냥 원액으로 마시겠습니다. 아, 향기 좋네. 아, 치어스. 아, 아, 이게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 이 가슴이 착 알싸해지면서 이, 이 허파까지, 허파? 허파까지 이렇게 싹 스며드는 그런 느낌? 거기에 관자와사. 음, 음, 좋, 좋습니다 지금. 계란찜. 얘는 짜고 얘는 싱겁고 딱이지 않습니까? 아, 지금 추운데 몸도 추워지네. 그럴 때는 소주. 아, 음, 내가 이렇게 사온 게 별로 없었나?
오, 라면도 얼추 익고 있지 말입니다. 벌써 알딸딸해지는 것 같은데. 이십오 도인데 금방 몸에 스며듭니다. 라면도 다 익었습니다. 자, 요렇게 후첨 소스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빨간 소스가 쭉. 어, 위태위태해. 어, 뚜껑. 아, 바닥에 나. 이건 뭔 라면이지? 그냥 색깔이 좋아서 샀습니다. 이거 약간 빨간색이 소스가 괜찮을 것 같아서 얼큰한 걸로. 음. 뭔가 참깨라면 하고 좀 비슷한 맛입니다. 근데 빨간 맛? 참깨라면도 빨간 맛인가? 아, 추웠는데 손도 녹일 수 있고. 아, 오늘 초이스 잘한 것 같습니다. 음. 이때 또 소주 한 입. 아, 우리나라에선 구하기 힘드니까 저는 맥주보다는 좀 소주 위주로, 맥주는 안 먹어본 걸로 마시고 가겠습니다. 음. 음. 아, 뭐야. 명란 삼각김밥 먹어보겠습니다. 일본 삼각김밥은 전자레인지에 안 데워 먹어도 맛있지 말입니다. 음. 여기 이렇게 보이시려나? 체크를 또 해야 돼요. 잘 안 보이실 것 같네. 갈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러면 보일 것 같은데 이쪽 틀어서 음, 이렇게 명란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맛있다. 음, 명란. 음, 우리나라에서 수출한 명란. 국물 한 입. 원래 마트 초밥 같은 거 사와서 먹으려고 했는데 하필 제가 지나온 그 마트는 육류는 있는데 하필이면 해산물은 없는 마트였습니다. 속상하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조개 관자와사로 아쉬움을 달래면서 이렇게 소주 한 입. 으! 그 다음 안주로 관자 한 입. 음. 어차피 들고 가기 귀찮으니까 낫또 하나 더. 아, 이거 관, 남은 흰밥에는 이렇게 관자를 얹어서 김밥하고 같이. 음. 자. 아. 어, 깜짝 놀랐네. 아, 이것도 맛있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 저녁 성공인 것 같지 말입니다. 낫또 돌리고 소주 한 입. 뭐가 이렇게 쭉쭉 떨어지냐. 아, 다 찐득찐득 해가지고 아, 취하는 것 같지 말입니다. 아, 맛있는 부분만 명란 맛을 느끼면서. 음, 묻어있었네. 이거 맛있지 말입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야채도 많이 들어가 있고.
음. 왜 들리지? 장난이 아니네. 세수하네. 다 먹었지 말입니다. 낫또와 남은 사이드 코너 삼각김밥. 음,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 맛있습니다. 오늘 라이딩도 굉장히 어려웠지 말입니다. 언덕도 많았고 그날 섬 들어가는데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좀 괜찮을 줄 알았지 말입니다. 근데 아니었습니다. 어제만큼 오늘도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중간에 무슨 교자집이었는데 거기서 점심을 먹은 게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힘들어서 배가 안 고파도 중간에 꼭 점심을 챙겨 먹으면 그래도 안 먹고 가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배가 고프지 않아도 챙겨 먹을까 합니다. 아, 몸도 따뜻해지고 좋네요. 술은 못 먹겠습니다. <laughs> 킵 해두고 편집해야 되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먹고 편집 바로 하겠습니다. 누워서 자고 싶지 말입니다. 먹고 밖에서 좀 정신을 차려야겠습니다. 그래도 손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나중에 편집하다가 또 손 시려면은 고체연료로 물 데워서 컵에 담아가지고 손 녹이고 그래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충성! 춥습니다. 추워. 갑자기 기온이 확 떨어졌네요. 물 끓여가지고 이렇게 물통에 넣어서 안고 자겠습니다. 와, 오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모두 편안한 밤 되십시오. 충성!